안녕하세요, 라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립 제품을 발견해서 리뷰를 하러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롬앤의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6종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같이 보실까요? 첫 번째로 제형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글로스 제형입니다. 처음에 어플리케이터를 꺼낼 때랑 입술에 얹었을 때는 점도가 어느 정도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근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체온에 녹아들듯이 부드럽게 바뀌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어플리케이터를 꺼낼 때 느껴지는 이 끈적한 점도보다는 입술에 올렸을 때 훨씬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제형만 봤을 때는 컬러감이 어느 정도 있겠다 싶은 느낌이 드는데요. 막상 입술에 펴발랐을 때는 글로스 제형답게 은은한 컬러가 특징인 제품이에요. 본연의 입술 컬러가 정말 잘 보입니다. 그래서 앞호수인 1호와 2호는 내 입술의 컬러가 조금 진하거나 컬러가 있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앞호수인 1호와 2호는 살짝의 흰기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 두 컬러는 살짝 비추드리고 나머지 호수 컬러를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인데 요새 나오는 글로스, plumper 제형들이 대부분 듬뿍 바를 수 있게 실리콘 형태의 어플리케이터가 많이 보여요. 근데 이 컬러 글로스는 그냥 일반적인 틴트에서 많이 보이는 부드러운 솔이 달린 봉 타입입니다. 그 덕분에 저처럼 입술 경계를 살짝 모호하게 살살 푸는 분들도 정말 잘 쓰실 만한 어플리케이터예요. 개인적인 사용감으로는 이 어플리케이터와 궁합이 너무 좋다고 느꼈어요. 좋았던 점 몇 가지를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저처럼 이렇게 청순한 분위기에 약간 투명하고 맨 얼굴에도 바를 수 있고 이 정도 메이크업에도 바를 수 있는 그런 립들을 정말 선호하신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제형이에요. 전체적인 호수 컬러 자체가 선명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차분한 컬러이면서 은은하게 컬러감이 올라오고 본연의 입술색을 예쁘게 살려주는 제형과 컬러감이거든요. 그리고 앞서 특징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제형이 입술 체온에 살짝 녹아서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할 때 보통의 립글로즈는 이 정도 얹으면 이렇게 찍찍 늘어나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 컬러 글로스는 정말 듬뿍 떠서 입술 안쪽에만 덕지덕지 바르지 않는 이상 늘어짐도 적고 말하면서 끈적거린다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총립들을 정말 좋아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지속력이 너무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잘 쓰실 만한 제형이고요. 그만큼 광택 유지도 너무 잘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소개드린 롬앤 글래스팅 틴트들도 보습감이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 글로스도 마찬가지로 보습감이 느껴지는데 각질이 불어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보습감이 정말 좋은 그런 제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입술 경계를 바르면 그 주변부 베이스까지 다 녹거나 약간 기름지게 변하는 그런 제형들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딱 내가 경계를 푼 만큼까지만 딱 고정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 아닌 단점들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름이 컬러 글로스잖아요. 그래서 틴트 정도의 발색을 생각하는 분들은 많이 아쉬울 거고, 착색이 없고 투명하게 내 입술이 비치듯 발리다 보니까 단독으로 발랐을 때 좀 심심한 발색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 분들은 이 컬러 글로스 바르기 전에 틴트를 안쪽에 살짝 발라주고 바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손등 발색했을 때도 그렇고 입술 발색했을 때도 처음에 발랐을 때 컬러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주 살짝 밀키하게 바뀌는데, 그래서 입술에 올렸을 직후 컬러보다는 살짝 밝아졌거나 연해졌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호랑 2호는 아주 살짝 흰기가 섞여 있다 보니까 입술 컬러가 좀 어두우신 분들은 그 정말 은은한 흰기가 입술 주름이나 얼룩져서 발렸다면 그 느낌이 좀 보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동안 유리알 광택의 립들이 정말 우수수 쏟아져 나왔잖아요. 근데 처음 발랐을 때 광택은 마음에 드는데 지속력이 너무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이 저처럼 너무 잘 쓰시고 만족하실 만한 제형입니다. 그럼 바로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1호 Peony BALLET, 2호 Nutty Vague, 3호 Rose Finch, 4호 Grapy Way, 5호 Dim Mauve, 6호 Deepen More. 1호 Peony BALLET 컬러입니다. 맑은 누디 핑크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저처럼 입술 컬러가 좀 밝으신 분들이 맨 얼굴에 바르기 가장 좋은 컬러 같아요. 혈색만 딱 살려주는 은은하고 예쁜 컬러입니다. 2호 Nutty Vague, nudy한 베이지 컬러인데요. 바르고 조금 있으면 컬러감이 조금 더 투명해지는 베이직하고 예쁜 컬러예요. 손등 발색은 탁한 베이지 컬러인데 입술에 올리면 전혀 그렇지 않고 맑고 은은하게 올라가더라고요. 1호와 마찬가지로 컬러감이 정말 은은하고 흰기가 섞여서 본연의 입술 컬러가 진한 분들은 주의해주세요. 3호 Rose Finch, rosy한 warm 핑크 컬러인데요. 입술에 올렸을 때 청순함이 뿜뿜하는 컬러예요. 그래도 이 3호부터는 1, 2호보다는 컬러감이 올라오는 컬러라서 입술 컬러가 있으신 분들도 사용 잘 하실 것 같아요. 4호 Grapy Way, mute한 베리 컬러인데요. 역시 롬앤답게 차분하고 예쁜 cool tone 컬러도 있더라고요. 근데 엄청 부담스러운 쿨한 컬러가 아니라서 생각보다 다양한 톤을 가지신 분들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5호 Dim Mauve 컬러입니다. 이름처럼 mauve빛의 컬러인데요. 제 기준에서는 미지근한 컬러감이 느껴졌어요. warm tone이라기엔 묘하게 푸른기가 보이고 cool tone이라기엔 베이스는 warm한?
6호 Deepen More입니다. mute한 브라운 베이지 컬러인데요. Nutty Vague가 취향인데 너무 연해 아쉬우셨던 분들이 잘 사용하실 만한 컬러예요. 근데 정말 분위기 있는 컬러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최애 컬러는 어떤 컬러였나요? 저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기 힘든데 전 베이지 컬러 덕후다 보니까 요 2호 Nutty Vague랑 6호 Deepen More를 같이 바른 게 예쁘더라고요. 지금도 그렇게 발라준 모습인데 둘 중에 하나만 사야 한다 하면 저는 6호를 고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제품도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도 마음에 들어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